나마스테. 운동하기 좋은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요가와 함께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리를 골반 넓이 2배 이상 하겠습니다. 오른발 끝을 90도 돌리시고 양팔 수평입니다. 숨을 마시면서 무릎 구부려서 90도 만드시고 숨을 마시면서 오른팔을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왼팔은 귀에 붙여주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서 위쪽 바라보면서 자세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반대쪽입니다. 다리 골반 넓이 2배 이상 하시고 왼발 끝 90도 돌리시고 양팔 수평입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90도 만드시고 숨을 마시면서 왼팔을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팔을 귀에 붙여주시고 가슴 열어서 위쪽 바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왼발을 접어서 오른쪽 허벅지에 놓으시고요. 오른발 똑바로 펴주시고 발끝 당기시고 허리도 세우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한 걸음 앞에 양손을 어깨 넓이로 내려놓으시고 내쉬는 호흡에 이마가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내려가시고 팔을 쭉 펴서 멀리 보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반대쪽 하겠습니다. 오른발을 접어서 왼쪽 허벅지에 놓으시고요. 왼발 똑바로 펴주시고 허리도 세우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한 걸음 앞에 양손 어깨 넓이로 내려놓으시고 내쉬는 호흡에 이마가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내려가시고 팔을 쭉 펴서 어깨가 시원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다리도 풀어주시고요. 무릎으로 서시고 무릎 사이 골반 넓이로 해주시고 어깨 밑에 양손을 어깨 넓이로 내려놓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 손바닥이 위로 향하게 안으로 깊이 집어넣으시고 어깨를 바닥에 머리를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왼팔 직선으로 올리시고 내쉬면서 왼손을 멀리 멀리 보내시고 시선 왼손 따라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는 호흡에 제자리에 돌아오겠습니다. 그대로 반대쪽 하겠습니다. 내쉬면서 왼손 손바닥 위로 향하게 안으로 깊이 집어넣으시고 어깨를 바닥에 머리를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내쉬면서 오른팔을 직선으로 올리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을 멀리 보내시고 시선 오른손 따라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는 호흡에 제자리에 돌아오겠습니다. 자, 양손을요 엉덩이 밑에 손바닥으로 바닥 짚으시고, 자, 양손을 엉덩이 밑에 넣었습니다. 자, 이제 다른 데는 힘주지 마시고요. 팔꿈치에 힘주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에 힘을 주면서 상체를 들어 올려서 정수리를 바닥에 내려놓겠습니다. 자, 이제 두 눈 감으시고요. 가슴을 조금 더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다리를 위로 올려서 자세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다리 내려놓으시고 머리를 한 번에 내려놓겠습니다. 자, 그대로 반대쪽 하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양쪽 팔꿈치를 사용해서 내쉬면서 그대로 상체를 들어 올리시고요. 자, 정수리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가슴 위로 올려보시고요. 두 눈 감으시고 내쉬면서 왼쪽 다리를 높이 멀리 쭉 펴서 자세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다리 내려놓으시고 머리를 한 번에 내려놓으시고 손도 풀어주시고요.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